제14회 음성 품바축제가 설성공원과 꽃동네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신명과 웃음, 러브 품바 페스티벌이란 주제로 열린 음성 품바축제는 30만여 명의 관광객이 찾아 역대 최대 관객을 맞았습니다. 첫째 날 향토음식 경연대회와 새봄맞이 꽃 큰잔치 등 사전 행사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품바축제를 알리는 행사가 다채롭게 열렸습니다. 특히 이번 축제는 역대 품바왕 선발대회 수상자가 서로 겨루는 왕중왕전을 비롯해 차별화된 프로그램이 선보여 참여의 즐거움을 함께했습니다. 한편 둘째 날은 천인의 여치기와 품바 비빔밥 나누기를 비롯해서 품바 사진 촬영과 사생대회가 열렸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는 사랑과 나눔의 주제로 장터 운영을 통한 유니세프 기금 마련과 독거노인 및 사회복지시설 장애우에게 희망을 전달하고 전국 노숙인 위안잔치 등 소외계층과 함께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품바 길놀이 퍼레이드가 품바 축제의 성공을 기원하고 색다른 볼거리를 제공하면서 축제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번 퍼레이드는 20여 대의 할리 데이비드슨 바이커 행렬을 시작으로 품바 복장을 한 각설이패 등 30여 개 단체에서 제각기 다른 화려하고 다양한 연출로 관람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날 거리 퍼레이드 행렬은 2km 구간을 행진하며 화려한 볼거리를 제공했고, 특히 시장통 새마을금고 앞에 설치된 임시 공연장에서는 관람객과 주민이 하나가 되는 축제의 장이 마련됐습니다. 음성에서 생산되는 다양한 꽃을 한자리에서 감상할 수 있는 자리가 음성읍 복개천 주차장 일원에 마련됐습니다. 이번 꽃 큰 잔치는 875평방미터 규모의 행사장을 마련하고 2만여 점의 화훼류를 선보여 꽃을 즐기는 인파로 붐볐습니다. 꽃 전시는 덴파레와 온시디움 등의 서양란과 접목 선인장, 관엽식물, 야생화, 절화류, 분재 등 음성에서 생산되는 화훼류 작품이 전시 판매됐으며 참여하고 즐기는 즐거운 축제로 마련됐습니다. 향토 음식을 발굴하고 그 맥을 이어나가기 위해 마련된 제10회 향토 음식 경연대회가 설성공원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향토음식 경연대회는 지역 농특산물을 재료로 향토음식 개발 연구에 관심 있는 음식점들이 참가해서 열띤 음식 경연을 펼쳤습니다. 이날 출품한 웰빙 음식과 품바 시루떡은 관람객들에게 무료로 제공돼 색다른 맛을 즐기려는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품바 움막짓기 경연대회가 각 읍면을 대표한 9개 팀이 참여한 가운데 설성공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움막짓기는 팀별로 개성 있는 움막을 만들어 관람객들에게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한편 완성된 품바 움막은 행사 기간 동안 체험 장소와 관광객들의 촬영 장소로 선보였습니다. 지난해 전국에서 1,500여 점의 작품이 접수되며 성황리에 개최된 품바 사진 촬영대회가 올해도 많은 아마추어 작가들이 참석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축제 현장의 생생한 모습을 카메라에 담고자 하는 사람들이 자리를 메운 가운데 무대 앞과 축제장 곳곳이 붐비면서 축제가 활기를 띠었습니다. 지난 28일 라오스 농업정책관리자 연수단이 자국의 농업 발전을 위해 충북 음성군을 방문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라오스의 농촌 경제 부흥과 빈곤 퇴치를 돕기 위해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의 초청으로 마련됐습니다. 이날 라오스 농림부 장관실 부차관보를 비롯한 14명의 정책단은 센터 현황과 주요 사업 추진 현황에 대한 브리핑을 받은 후 미생물 시설인 친환경 관리실과 고추 재배 공정 육묘장 등 친환경 농업의 기반 시설들을 견학했습니다. 음성천 일대 양귀비꽃이 만개하면서 관광객을 모으고 있습니다. 음성군은 지난해 10월 가섭교에서 음성교까지 2.4km 구간 2만 5천 평방미터와 음성교에서 여성회관까지 700m 구간의 꽃씨를 파종해 음성천 일대에 꽃이 만발하면서 명소로 자리 잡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박애 정신을 테마로 지난 26일 폐막한 음성 품바축제 수익금이 유니세프에 전달됐습니다. 음성예총과 음성군 새마을 지도자협의회 등 올해 음성 품바축제 참가단체들은 각종 프로그램을 통해 얻은 500여만 원의 수익금을 모아 지구촌 빈민 아동을 돕는 유니세프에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음성군과 사단법인 함께하는 사랑밭이 지역사회의 사회공헌활동 참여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사단법인 함께하는 사랑밭은 복지의 사각지대에 있는 이웃들을 위해 다양한 사회공헌 프로그램을 발굴하고 책임 있는 활동을 지속적으로 펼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소이면 주민자치위원회는 자매결연단체인 서울 동대문구 답십리 이동 주민자치위원회와 함께 고구마 심기 체험 행사를 가졌습니다.
셋! 박수! 나눠드리지 마십시오. 의자에 앉아 계신 분들에게만 저희가 3일 목요일부터 시작해서 오늘 마지막 날을 함께 하는데요.
엄청 맛있어요, 아주. 예. 집에서 먹는 것보다 몇 배 더 맛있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이지만 그런 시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비빔밥 맛은 물론 좋지만 또 최규동 할아버지의 뜻을 받들어 나눔의 하는 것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와, 이제는 많이 나갔네요. 4분의 1 정도가 남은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밥을 어떻게 하셨대?
제가 배운 것도 없고 아는 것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품바를 하면은 스트레스가 싹 풀리고 그냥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한을 풀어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잘 배워가지고 우리 문화를 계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도록 가르쳐주고 싶어요. 그래서.
최규동 할아버지의 박애정신과 인류애, 또 사랑, 나눔, 봉사라는 이 취지에 맞는 이런 작품을 뽑는 걸 중점을 뒀고요. 예술성, 창작성, 완성도, 또 관객 호응도 이 네 가지를 종합적으로 취합해서 종합점수를 매겨 순위를 결정했습니다. 큰 대회가 될 수 있도록 기대해 봅니다.
저만 알지요. 영예 대상 정종학 최현수 버드리와 찌질이 품바입니다. 주제로 한 전국 품바 왕중왕전에서 독특한 창의력으로 사랑과 나눔을 표현하여 주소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전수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마무리 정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너무 너무 기쁩니다.
너무 또 짧은 시간에 대한민국 최고의 또 왕중왕전 또 등극할 수 있는 것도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이 막 눈물이 날 정도로 너무 기쁩니다.
평생 못 잊을 날이에요, 오늘이.
네.